안녕하세요, 수튜브입니다. 마블 라이벌즈가 시즌1이 정말 코앞까지 다가왔는데요. 신규 히어로 스킬부터 신규 스킨 2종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스터 판타스틱인데요. 미스터 판타스틱은 영상으로도 미리 다뤄서 스킬 이름까지 보셨을 텐데요. 체력은 350에 딜러 포지션으로 보이고 다른 딜러 히어로들에 비해서 체력이 높은 편인데요. 팔이 쭉쭉 늘어나는 평타 Elastic Punch, 두 명을 붙잡아서 피해를 입히는 우클릭 Rubber Grip, 몸을 늘려 피해를 저장했다가 목표 지점으로 발사하는 시프트 스킬 Reflexive Rover, 대상한테로 빠르게 돌진해서 피해 및 추가 체력까지 부여하는 이 스킬 Flexible Elongation, 최대 6번까지 점프하면서 상대에게 범위 피해를 입히는 Q 궁극기 Brainiac Arc Bounce까지 쭉쭉 늘어나는 팔과 궁극기를 보면 저는 이 친구가 생각이 많이 나네요. 다음은 인비저블 우먼인데요. 체력은 250에 힐러 포지션으로 평타는 아군을 치유하고 2단 점프를 하면서 잠시 은신이 되는 스페이스, 상대에게 범위 안에 지속 피해가 들어가는 시프트 스킬, 은신은 패시브 스킬인 것 같은데요. 은신과 좋은 시너지로 상대를 밀어내는 이 스킬, 아군 정면에 방어막을 펼쳐주는 우클릭, 범위 안에 아군을 치유하면서 범위 밖의 적은 아군 위치를 알 수 없고 범위 안에 아군은 적군을 볼 수 있는 궁극기인 것 같습니다. 인비저블 우먼은 유출 내용이 없어서 영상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히어로 출시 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히어로와 함께 새로운 코스튬도 출시 예정인 것 같은데요. 미스터 판타스틱부터 인비저블 우먼까지 상당히 잘 나온 코스튬인 것 같습니다. 인비저블 우먼 스킬과 2종 코스튬 가격은 인게임 업데이트 이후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얼마 남지 않은 시즌 제로를 재미있게 즐기시고 시즌1 때도 더 많은 업데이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